천태종 총무원장 춘광 스님이 강신명 서울지방경찰청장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.
종교를 등한시 그전엔 뭐
춘광 스님은 칠월 십팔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경 서울 우면동 관문사를 방문한 강신명 서울지방경찰청장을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춘광 스님은 바쁜 와중에도 관문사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환영 인사를 전하고 세계적으로 인구가 천만 명이 넘는 도시는 몇 안 된다.
또 여기는 구인사는 참 표현한 게 아니라 중국이 뭐 한 삼억 정도 숫자가 됐어요. 상당히 많이 숫자 삼억 정도 되니까는 그 공산당이 건자 공당
그만큼 일이 많을 텐데 서울 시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치안을 유지하느라 노고가 많다고 격려했습니다. 이에 강 청장은 서울에 약 삼천오백여 명의 경찰들이 치안 유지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.
소별산의 그 저기 계곡도 좋고 소별산 그 저 남
야간에 일이 더 많아 애로사항이 있지만 국민들과 외국 관광객들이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하더라도 우리가 그 많이 예산을 전체가 국가에서 다 대.
춘광 스님은 또 외국인들이 구인사에서 템플스테이를 체험한 뒤 아주 좋았다는 말을 많이 하고 평소에도 최소 천 명이 머물며 기도하는 관음성지라고 소개하고 시간 날 때 구인사에 한번 오시라고 초청했습니다.
이제 종교를 그전에하고 뭐 이십 년 전하고 십 년 전하고 그래서
천태종 총무부장 월도 스님도 예전에는 중국 사람들이 불안해서 한국을 안 왔지만 지금은 중국 불자들이 한국 관광을 많이 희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요게 구인사입니다. 만 명 정도는 이제 할 수 있나
이에 강 청장은 구인사에 대해 말을 많이 들었다.
사찰이 많다 보니까
경치도 좋고 템플스테이하기 참 좋은 것 같다.
본사가 이제 구인 전에는 본사는 그 개념은 종교를 많이 등한시했으니까.
시간이 된다면 꼭 한번 참여해 보겠다고 답했습니다. 차담이 끝난 후 춘광 스님은 천태종 수의경전인 법화경과 황차를 선물했고 강 청장은 답례로 준비해온 시계를 춘광 스님과 월도 스님에게 선물하고 오찬을 함께했습니다. 차담에 앞서 강신명 서울지방경찰청장 일행은 월도 스님의 안내로 칠 층 대불보전과 사 층 옥불보전을 참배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월도 스님은 강 청장 일행에게 천태종과 관문사에 대해 소개했습니다. 이날 환담 자리에는 총무부장 월도 스님, 관문사 총무 대명스님, 서울지방경찰청 김정훈 정보관리부장과 김상훈 정보 이 분실장, 서익동 정보 이 분 정보관, 서초경찰서 김영배 서장, 박용철 정보계장, 차철수 정보관이 배석했습니다.